안녕하세요. 큐티하기 위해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 이 말씀을 듣기 전에 꼭 먼저 따로 묵상하고 오시는 거 잊지 마세요. 어, 오늘 말씀을 묵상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네, 딩동댕, 안식입니다. 말씀에서 말하는 안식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먼저 안식의 사전적 뜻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편히 쉼. <laughs> 여러분이 생각한 것과 같죠? 어, 추석 동안 안식하고 왔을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어떤 쉼이 진짜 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 아무것도 하지 않고 완전 쉬는 거. 두 번째, 어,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는 거. 세 번째, 어, 내가 가진 돈으로 마음껏 사고 싶은 거 사고 flex 해버리는 거. 다 아닌 것 같지 않나요? 아, 저는 이 세 가지를 대강 추석 동안 한 것 같은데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어, 여러분을 만드신 하나님, 또 여러분에게 모든 걸 내어주신 하나님께 진짜 어떻게 쉬면 되나요, 주님? 무엇이 나에게 진짜 행복을 주고 무엇이 진짜 나에게 만족을 주나요? 하고 물어봐야 합니다. 안식이란 단어가 성경의 첫 번째로 등장하는 부분이 바로 창세기인데요. 창세기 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칠 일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라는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하셨습니다. 어, 인간을 마지막으로 창조하셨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누리시는 안식에 사랑하는 인간을 동참시키셨습니다. 인간에게 하나님의 모든 사랑을 붓길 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쉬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너무너무 당연했던 것이죠. 그러면 지금 우리는 이 안식을 누리고 있을까요? 하나님과 함께? 아, 아니죠. 어, 왜 그렇게 되었냐면 아담과 하와의 죄 때문이죠. 처, 처음에 하나님보다 더욱더 높아지려는 이런 교만한 마음으로 어, 선악과를 따먹고 말죠. 하나님의 명령을 어깁니다. 그때부터 죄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던 안식이 더 이상 남 얘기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자유롭게 뭔가를 할 수가 없게 되었고 또 더 이상 하나님의 이끄심을 기대하면서 내일을 담대하게 기다릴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생긴 질병에 보험과 몇 안 남은 이런 돈들을 세어보면서 이거에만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버티게 되었고 그뿐인가요? 미래의 불확실함에 대비해서 지금의 행복을 무기한 연기하는 신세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안식 안에 들어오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지금까지도 변함없이 유효하다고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안식을 경험해보지 않았다면 안식을 당연히 어, 상상하지도 또 꿈꾸지도 바라지도 못합니다. 설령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경험했다고 하는 사람이라도 안식을 경험한 만큼만 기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이 아닙니까? 어, 그 이상을 기대하지를 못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어쩌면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안식을 영영 기대하지도 못하는 그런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이 상태가 위험하다고 히브리서 저자는 경고합니다. 그리고 또 두려워하라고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등장합니다. 이 절과 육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처음으로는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아서. 하, 너무 공감이 되는 부분이죠. 두 번째로는 순종하지 않아서입니다. 어? 우리가 질문하게 됩니다. 어, 믿지 않아서는 이해가 되는데 왜 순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안식 안에 들어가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음과 순종은 결부시킬 수가 없는 아이들입니다. 어, 동전의 양면과도 같이 너무너무 연관성이 깊습니다. 그 이유는 믿음이 있다면은 반응이 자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 이 반응을 지속적으로 살펴볼 때 순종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는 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끊임없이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끊임없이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믿을 수가 있을까요? 다윗의 시를 인용해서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비결을 말해주십니다. 오늘 너희는 귀 기울여 들어라. 귀를 막지 마라. 우리에게는 믿음의 싸움이 있습니다. 어떤 믿음의 싸움이죠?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는 그 영원한 안식. 경험해보지 않아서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아요. 소망되어지지가 않아요. 오히려 지금까지 믿어오던 돈, 노력, 젊음, 시간 이런 것들이 여전히 나를 배반하지 않을 거라고 나에게 계속 속닥속닥 유혹을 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싸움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단지 귀를 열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이 능력이 있어서 내 안에서 싸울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혹시 우리는 귀를 막고 듣고 있지 않나요?
어, 내 속에 곪아있는 부분을 마주하게 될 것이 너무너무 두려워서, 마주하게 되면 내가 마치 죽어버릴 것만 같고 나의 의미, 내가 가지고 있던 가치관이 산산조각 날 것만 같아서 두려워서 이 말씀을 온전하게 받아들이고 있지 않으신가요? 우리는 예수님의 치유의 손길에 우리의 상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벌거벗은 채로 내맡겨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있는 불신, 무지, 교만, 경박, 천박, 사랑 없음이 드러나지게 되고 오직 예수님의 날카로운 메스, 수술용 메스 아래에서 치유받게 됩니다. 아, 추석을 마치고 진정한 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원한 안식 가운데 들어가고 싶지 않으신가요? 우리 함께 가요.